트럼프와 관련된 내용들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중국, 일본 등 환율 조작과 관련한 지금 비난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와 관련한 시사점 좀 짚어볼까요?
네, 이젠 다시 한번 트럼프 대통령 코멘트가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서도 잠깐 좀 얘기됐겠지만 환율 관련돼서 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보호무역주의 그리고 그것이 달러 강세가 됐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달러 강세된다면 그만큼 수출이 좀 부정적이기 때문에요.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결국 중국과 그리고 일본 어떤 환율을 조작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미국이 힘들다 이런 것이 기본적인 정리인 것 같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코멘트 가운데서 나라가 나오고 있죠. 중국, 일본, 그리고 독일의 통화 가치가 지나치게 낮다는 표현을 쓰고 있어서 이 가운데서 한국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이런 트렌드로 봐서는 한국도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어떤 우려의 말씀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미국 재무부죠. 어떻게 보면 미국 재무부가 일방적인 겁니다. 한국을 환율 조작 의혹국, 즉 모니터링 리스트로 6개 국가를 정했는데요. 이것은 한국이 정한 것이 아닙니다. 미국 재무국 입장에서 미국과 그 무역수지 가운데서 미국의 수입하는 나라 가운데서 이익 보는 나라를 6개 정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한국은 현재 환율 조작 의혹국에 들어가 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제 4월에 보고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4월과 10월 두 번에 걸쳐서 환율 관련돼서 코멘트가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이 작년 10월에 환율 조작 의혹으로 정리가 됐고 이번에 4월 이제 두 달 정도도 안 남았는데요. 현재까지 흐름으로 보면 어쩌면 이번에 한국이 지금까지 환율 조작 의혹국이지만 환율 조작국으로 좀 정할 것은 아닌가 이런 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자 시절에 다양한 얘기 했었는데요. 그런 얘기들이 그때는 이제 이것은 선거 과정에 할 일이다 이런 얘기가 됐지만 막상 그 내용들이 하나씩 하나씩 현실화 된다면 그리고 최근 들어서 환율 관련돼서 코멘트를 이렇게 강하게 하고 있다면 어쩌면 한국이 지금보다 더 부정적인 환율 조작국으로 된다면 미국과 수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요. 자, 그런 부분들이 시장의 가장 큰 고민이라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시장을 좀 정리하고 싶은데요. 어떻게 보면 미국 입장은 그겁니다. 미국이 가장 원하는 스탠스는 그거죠. 결국 이런 스탠스입니다. 즉 달러당 한국의 돈의 가치가 현재 기본적으로 약 <clears throat> 1,100원대 전후로 가고 있는데요. 미국은 이렇게 한국 돈의 가치가 달러 대비로 이렇게 하락하다 보니까 결국 미국은 한국과 대비로 수출이 어렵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런 방향, 즉 한국 돈의 가치가 윗방향을 가는 걸 상당히 원한다고 말씀드려보겠고요. 가장 엔화의 모습 속에서 다시 한번 시장을 좀 리뷰를 드려보겠습니다. 지난 시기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소위 아베노믹스, 아베 렐릭 때로는 윤전기 아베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어떻게 보면 달러 대비로 엔화의 가치가 예상보다 강세를 가고 있어서 결국 이런 부분들은 일본이 그리고 미국이 상당히 좋아했던 부분인데요. 최근 들어서는 달러당, 장중한 때는 작년 11월 같은 경우에는 달러당 약 118엔의 모습 보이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110엔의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되는 것이 결국 미국이 원하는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이런 부분들이 미국이 환율 관련돼서 다시 한번 지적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환율 관련돼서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간단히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결국 A와 B 두 개의 어떤 그 음식점이 있습니다. A가 한국이고 B가 미국이라면 지금까지는 똑같은 5,000원인데도 불구하고 A는 한국이 그만큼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에 요구하는 건 그것입니다. 이제 5,000원에 팔지 말고 6,000원, 7,000원에 팔아. 그런 어떤 강제적인 코멘트가 최근 들어서 환율 관련돼서 가장 기본적인 얘기고요. 결국 정리하면은 미국이 결국 그 똑같은 음식을 5,000원에 파는데 이제는 미국과 이제는 중국과 독일, 일본 그리고 한국에 똑같은 제품을 5,000원에 팔지 말고 6,000원, 7,000원에 팔아서 반대급부를 결국 미국이 가져가겠다. 그런 어떤 강한 정책인 것 같습니다. 다만 한국 입장에서는 한국과 미국이 수출의 1위, 수출의 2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이 가운데서 어떻게 할지 옴싹달싹 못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과연 이런 부분들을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정말 지금 당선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임기까지 기다려야 될지 예상보다 한국 수출 기업들의 충격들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